그럼 이제 협력 라이브 마지막 곡으로 팬텀 시프 한번 갑시다. 이건 팬텀 시프 각이야. 오늘 지금 문제가 제 눈이 지금 이제 슬슬 한 시간 동안, 1시간 반 동안 이거 보고 있었더니 <laughs> 저 뉴비를 뭐, 잠깐만, 야, 저 벌리는 거 아니야? 아니 저 다른 친구? 야, 3대 1인데 그래도? 야! <laughs> 한 번 더 합니다. 에바잖아 이거. 아, 나 진짜 야 3대 20, 75% 아니 25%가 걸리네 이거. 아 진짜 의의가 없어서 정말. <laughs> 이렇게 가차원 날린 거예요?